언니, 지난번에 지금까지 쭉 계속해 왔다라는 말을 했었죠. 오늘은요, 거기다 단어 하나를 더 넣어서 앞으로 언제까지 마칠 것이다 라는 말을 해볼게요. 마친다 그랬으니까 완료죠. 앞으로 그랬으니까 미래예요. 그러면 단어를 먼저 꺼내볼게요. Study, study, spend, spend, go, go, finish, finish, leave, leave. Study, spend, go, finish, leave. 뜻은요, study, 공부한다. Spend는 시간을 보낸다 라는 말도 있고요. 돈을 쓴다 라는 말도 있어요. 오늘은 돈을 쓰다 라는 말로 해볼게요. 돈을 쓰다. Go, 가다. Finish, 끝마치다. Leave, 떠나다. 쓰고 보니까 전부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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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로 끝나는 말이에요. 영어에서 이렇게 다로 끝나는 말을 동사 이렇게 부르고 있어요. 동사는요, 항상 세 가지로 쓰이고 있어요. 한번 써볼게요. 이렇게 동사는 항상 이렇게 세 가지로 이렇게 이렇게 쓰이고 있어요. 그래서 맨 위에 줄을 보면요, 공부한다, 돈을 쓴다, 간다, 지금 현재를 말해요. 지금 돈을 쓰고 지금 가고 지금 공부하는 거예요. 두 번째 줄은요, 공부했다, 돈을 썼다, 갔다, 끝마쳤다, 떠났다. 바로 두 번째 줄은 과거를 말해요. 세 번째 줄은요, 뜻도 조금 다르고 쓰이는 용도도 좀 달라요. Studied, 공부하게 된.
공부가 되어진, spent, 돈이 쓰여진, 돈을 쓰게 된, gone, 가버린, 가게 된, finished, 끝마쳐진, 끝마치게 된, left, 떠나버린, 떠나게 된 이런 말이에요. 이렇게 다로 끝나는 말은 우리가 앞에다가 시작하는 말만 넣어주시면 돼요. 나, 너, 뭐 우리, 그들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한번 넣어볼게요. I, I spend, 나는 돈을 쓴다. He를 넣어볼게요. He spent, 그는 돈을 썼다. You, you go, 너는 간다. She, she went, 그 여자는 갔다. We finish, 우리들은 끝마친다. They finished, 그들은 끝마쳤다. 현재든 과거든 다로 끝나는 말은 이렇게 앞에다가 이 말만 붙이면 말이 됐어요. 그런데 여기는 말을 붙여도 말이 안 돼요. I spent, 나는 돈을 쓰게 된, 거기까지예요. You gone, 너는 가버린, 이렇게 말이 돼요. 그럼 우리가 윗줄은 현재, 두 번째 줄은 과거 이렇게 했는데요. 세 번째 줄도 이름을 붙여야 되죠. 과거하고 똑같이 생긴 것도 있고요. 다르게 생긴 것도 있고요. 과거하고 비슷하게 생긴 것도 있어요. 그래서 일단 과거 하고 분사라는 말을 하나 더 붙였어요. 과거 분사다 라고 이름을 붙였어요. 과거 분사 그러니까 왠지 좀 어렵게 느껴지는데요. 그냥 공부하게 된, 공부가 되어진 이렇게 해석되는 말이다 생각하면 전혀 어려울 게 없어요. 그래서 동사다 그러면 현재, 과거, 과거 분사, 현재, 과거, 과거 분사 이렇게 항상 세 개로 쓰이고 있어요. 그러면요, 과거 분사라고 불렸던 이 단어 다섯 개를 가지고 문장을 만들어 볼게요. 다시 한번 써볼게요. Studied, spent, gone, finished, left. 언니, 우리가 요 전번에 쭉 지금까지 공부해 왔다라는 말을 했었죠. 그 말을 다시 한번 해볼게요. Studied 여기에다가 이 말만 가지고는 안 돼요. 여기 과거 분사라고 불리는 이 말들은요, 다른 단어를 같이 붙여야지 말이 돼요. 그래서 우리가 붙였던 게 have죠. Have studied. 쭉 공부해 왔다라는 말이에요. 계속 공부해 왔다. 다로 끝나죠? 그러면 우리가 시작하는 말 나, 너, 우리 이런 말을 붙이면 돼요. I have studied. 나는 계속 공부해 왔습니다. I have studied. 저는 쭉 공부해 왔어요. 라는 말이에요. You 해볼게요. You have studied. 너는 계속 공부해 왔어. You have studied. 여러분들은 쭉 공부해 왔습니다. He 해볼게요. He는 우리가 삼 인칭 그리고 부르죠. 제삼자라고요. 영어에서 이렇게 제삼자일 경우에, 삼 인칭일 경우에는 특별하게 구별하는 법이 있어요. 바로 이런, 이런 말에다 동사에다가 s나 이에스를 붙여서 구분을 해요. 그럼 여기도 제삼자 he가 왔으니까 여기도 have가 아닌 s를 붙여줘야 되겠죠? 이렇게 s를 붙여줬어요. 그런데 have라는 이 말에는 이미 삼 인칭이 올 때는 이 단어를 써라 하고 정해놓은 말이 있어요. 그래서 정해놓은 말이 있을 때는 그 말을 그냥 써주면 돼요. 그 말은 has라는 단어예요. Has라는 단어가 이미 있으니까 has를 그냥 써주시면 돼요. He has studied. 그 남자는 쭉 공부해 왔어요. He has studied. 그분은 계속 공부해 왔답니다. 삼 인칭 하나 더 해볼게요. She has. 그 여자는 쭉 공부해 왔어요. She has studied. 그 여자분은 계속 지금까지 공부해 왔습니다. 라는 말이에요. We 한번 해볼게요. We는 우리들 복수니까 have 써주시면 되죠.
We have studied. 우리들은 계속 공부해 왔어요. We have studied. 저희들은 쭉 공부해 왔답니다. 라는 말이에요. 이 말이 우리가 예전에 했던 말이에요. 쭉 지금까지 해왔다 라는 말을 지금 했어요. 오늘은요, 지금까지 해온 게 아니라 앞으로 언제까지 마칠 것이다 라는 말을 하려고 해요. 그 말을 하려면 미래에 관한 말을 써주기만 하면 돼요. 미래를 나타내는 말은 바로 will, will이에요. 그래서 will을 이렇게 써줬어요. I will have studied. 나는 공부를 마칠 것입니다. I will have studied. 저는 공부를 끝낼 거예요. 라는 말이에요. 여기도 will을 붙일게요. You will have studied. 너는 공부를 다 했을 거야. You will have studied. 당신은 공부를 마쳤을 것입니다. 라는 말이에요. 여기도 will을 붙여볼게요. 여기도 will을 넣었어요. Will은요, 독특한 성격이 하나 있어요. 그거는요, 영어에서 삼 인칭이라고 has를 붙여주고 어떤 건 s를 붙여주고 어떤 건 es를 붙여주는데 will은 이렇게 특별하게 구분하는 것을 싫어해요. 그래서 will이 올 때는 원래 썼던 단어를 그냥 써줘야 돼요. 이렇게 바꾸는 거를 싫어해요. 그래서 지금도 has라고 썼던 거를 지우고 위하고 똑같이 그냥 have로 써주시면 돼요. 그래서 we will have studied. 그 남자는 공부를 마쳤을 것입니다. He will have studied. 그분은 공부를 다 했을 거예요. 라는 말이에요. 여기도 will을 넣어볼게요. 마찬가지로 will이 왔으니까 has는 없어지고 원래의 단어 have를 똑같이 써주면 돼요. She will have studied. 그 여자는 공부를 마쳤을 거예요. She will have studied. 그 여자분은 공부를 다 했을 것입니다. 여기도 will을 넣어볼게요. We will have studied. 우리는 공부를 다 했을 거예요. We will have studied. 저희들은 공부를 마쳤을 것입니다. 이렇게 will을 넣어서 앞으로 어떨 것이다 라는 미래를 이렇게 얘기를 해봤어요. 단어를 조금 더 넣어볼게요.
English. I'll have studied English. 나는 영어 공부를 마칠 거예요. I'll have studied English. 저는 영어 공부를 마쳤을 것입니다. 라는 말이에요. Study 가지고 했어요. 이번엔 spent 가지고 해볼게요. You will have spent. 너는 돈을 다 썼을 거야. You will have spent. 당신은 돈을 다 썼을 것입니다. 너의 돈을 써볼게요. Your money. 너의 돈. Your money. 내 돈. You will have spent your money. 너는 내 돈을 다 썼을 거야. You will have spent your money. 당신은 당신의 돈을 다 써버리고 없을 것입니다. 라는 말이에요. 이번엔 gone 한번 바꿔볼게요. He will have gone. 그 남자는 가 있을 거예요. 어디엔가 가 있을 것입니다. He will have gone. 그 사람은 가 있을 거예요. 어딘가 써볼게요. 서울, to 서울, 서울에, to 서울. He will have gone to Seoul. 그 남자는 서울에 가 있을 거예요. He will have gone to Seoul. 그 사람은 서울에 가 있을 거예요. 여기 없을 겁니다. 라는 말이에요. 이번엔 finished 바꿔볼게요. She will have finished. 그 여자는 다 끝마쳤을 거예요. She will have finished. 그 여자는 다 마쳤을 것입니다. 일이라고 할게요. Work 하면은 일이에요. Work, 일. She will have finished the work. 그 여자는 그 일을 다 끝마쳤을 거예요. She will have finished the work. 그 여자분은 그 일을 다 마쳤을 것입니다. 라는 말이에요. 이번엔 left 써볼게요. We will have left. 우리는 떠나가 있을 것입니다. We will have left. 우린 떠나고 없을 것입니다. 라는 말이에요. 이번에는요, 앞에다가 조금 더 써볼게요. By the time. Time은 시간이죠. By the time 하면 그때쯤이라는 말이에요. 그때쯤. By the time, 그때쯤.
You come 하면 너는 온다 라는 말이죠. You come, 당신은 옵니다. By the time you come, 네가 올 때쯤. By the time you come, 당신이 올 때쯤에 라는 말이에요. By the time you come, I will have studied English. 당신이 올 때쯤 나는 영어 공부를 다 했을 거예요. By the time you come, I will have studied English. 네가 올 때쯤엔 나는 영어 공부를 다 마쳤을 거야 라는 말이에요. 이번에는 이런 말을 뒤에다 써볼게요. By that time. By that time도 그때까지 아니면 그때쯤이라는 말이에요. You will have spent your money by that time. 그때쯤엔 너는 네 돈을 다 썼을 거야. You will have spent your money by that time. 그때쯤, 그때 가선 너는 네 돈을 다 써버리고 없을 거야 라는 말이에요. 이번엔 또 앞에다 한번 써볼게요. By then. By then도 그때까지, 그때쯤 이렇게 하시면 돼요. By then, 그때까지. By then, he will have gone to Seoul. 그때쯤이면 그는 서울 가고 없을 거야. 서울 가 있을 거야 라는 말이에요. By then, he will have gone to Seoul. 그, 그 무렵이면 그는 서울에 가서 있을 거야 라는 말이에요. 이번 뒤에도 한번 써볼게요. She'll have finished the work by five. 다섯 시까지. By five, 다섯 시까지. She'll have finished the work by five. 그 여자는 다섯 시까지 그 일을 끝마쳤을 겁니다. She'll have finished the work by five. 다섯 시까지 그 여자는 그 일을 다 마쳤을 거예요 라는 말이에요. 이번엔 또 앞에다 한번 써볼게요. By the time, by the time 그때쯤, by the time 그때쯤.
You get there. There 하면 거기라는 말이죠. There, 거기. You get there. 너는 거기에 도착한다. You get there. 당신은 거기에 도착합니다. By the time you get there. 내가 거기에 도착할 때쯤. By the time you get there. 당신이 거기에 도착할 때쯤. By the time you get there, we will have left. 당신이 거기에 도착할 때쯤 우리는 떠나고 없을 것입니다. By the time you get there, we will have left. 당신이 거기에 도착할 때쯤엔 우리는 떠나고 여기 없을 것입니다. 라는 말이에요. 이미 떠나서 여기엔 없을 거예요. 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미래 will을 붙였어요. 완료, 끝냈다 라는 말이에요. Have studied 해서 공부를 마칠 거다. will을 붙여서 마칠 것이다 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미래 완료를 이렇게 해봤어요. 언니, 미래 완료도 해보시니까 뭐 어렵진 않죠? 언니, 다음에도 우리 언니 반갑게 만나 뵐게요.